제가 어떤 책에 보니까요, 우리나라말은 무슨 글자든 다 만들 수 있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정말 사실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중국어를 예로 들어 권설음이라는 발음이 있습니다. 혀끝을 둥글게 말아올려 입천정과 바닥에 닿지 않도록 둔 상태에서 입에서 새는 소리처럼 나오는 것인데 즈, 츠, 스, 그 대충 이렇게 표기합니다. 만 절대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알파벳 발음 기호로는 ZH, CH, SH 등 H를 붙여서 새는 소리라는 것을 나타내지만 이 역시 어설프죠. 하지만 한글에서는 이마저도 표현할 수 없습니다. 굳이 하려면 즈흐, 츠흐, 스흐, 으흐 뭐 이렇게 되겠지만 전혀 엉뚱한 소리입니다. 아무리 한글일지라도 무슨 소리 글자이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 무리고요. 다만 다른 언어 글자들과 비교해 볼 때 가장 많은 소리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은 사실일 것 같습니다. 청풍, GKSKSHL님 주장에 대한 추가 답변. 인류의 가장 원초적인 발음은 비강과 성대를 이용한 울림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비음을 많이 이용하는 불어, 러시아어 등이 있을 텐데 한글은 모든 소리를 격음화해서 표현합니다. 따라서 아쉽게도 자연스러운 비음과 울림소리를 표현하는 데는 제한이 있습니다. 용례로 지적한 것들이 자음에 국한되어 오해가 있다면 모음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글 모음은 천지인 조합이죠. 즉, 아오이 네 가지 형태가 기본입니다. 그런데 독일어 발음 중에 움라우트들이 있습니다. 이 움라우트들은 사실 한글로 정확한 표기가 안 됩니다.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우수하다는 점은 동의합니다. 만 그렇다고 해서 원래 옛 한글에서는 다 되던 건데 현대 한글은 변형되어서 안 된다거나 제주 방언에서는 그 발음이 가능하다는 그리고 질의 내용은 발음보다는 한글 표현에 대한 문제입니다. 주장을 펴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